지금 보호소에서 연락이 온 게 왔는데
응. 응. 넷밖에 없대죠.
넷밖에 없다고 그러네. 이 새끼들 뭐지?
아, 그 형사님이 아, 그게요.
그러니까 얘네들 왜 이러지 도대체? 너무 심한데?
저기 카운트를 정확하게 하셨대요.
응.
형사님이
응.
아, 나간 게 17마리래요.
17마리, 두 마리는 안 잡혀가지고 내일 와서 다시 잡기로 했다.
응.
그래서 예, 17마리.
근데 그럼 몇이 나갔다는 거야? 근데 왜 보호소에서는 확인한 사람이 넷밖에 없대?
지금 지금 켰어요 다시.
예? 시장실이요?
예.
여러분, 남양주 시장실에 전화해서 지금 동물학대 사건이 벌어졌는데 아무런 행정조치도 하지 않은 이 상황에 대해서 설명하시고 반드시 반드시 동물복지팀 팀장, 과장 다시 현장에 여러분 민원 전화 넣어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이 과장이 와야.
남양주 시장실로 전화하셔서 지금 개도살 명백한 불법 행위, 동물학대 행위가 발생했는데도 불구하고 조치를 하지 않은 이 남양주 시청 동물복지팀이 다시 남양주 일패동의 도살장 현장에 나와서 행정조치를 발동하도록 여러분 민원 전화 넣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현장이 여기가 와이파이가 잘 터지지가 않아서 라이브를 하다가 계속 끊기.